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N 종합뉴스 진행의 문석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뉴욕 한국일보, 뉴욕중앙일보, 기독뉴스 협찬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강행했던 셧다운 속에 교회 등 종교시설의 실내 예배 금지 명령 등과 관련해 제기된 소송으로 200만 불을 배상하게 됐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팬데믹 때에 교회들에 내려졌던 셧다운 관련 소송에 200만 불 배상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고 더 이상 팬데믹과 관련돼 교회에 강력한 규제를 지시하지 않기로 하는 방안에 동의했다고 2일 KTLA가 보도했습니다. 주정부는 지난 1일 샌디에고 지역 펜테코스탈 교회에 소송을 진행한 변호사들이 연방법원에 관련 소송을 세 차례 제기해 승소한 뒤 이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연방법원은 교회 등 종교시설의 다른 리테일 업소들보다 더욱 엄격한 코로나 관련 방역 및 안전수칙, 인원 제한 등이 내려지는 것을 공식적으로 금지했습니다. 해당 소송을 제기한 교회에는 출라비스타의 사우스베이 유나이티드 펜테코스탈 교회, 베이커스필드 소재 가톨릭 신부 트레버 버핏 등이 포함됐습니다. 뉴욕 영안교회가 5월 30일 오후 5시 설립 5주년 감사 예배 및 임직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임직받은 자는 안수집사 김인수, 김창원, 권사 마태수, 최성애, 홍성애 씨 등 5명입니다. 김경렬 담임 목사는 교회 설립 당시 저희 부부와 2명의 성도가 첫 예배를 드린 후 5년 만에 임직식을 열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며 오늘 설립 감사 예배는 서울 영안교회와 양병희 목사님의 관심과 기도의 결실로 드리게 됐다고 인사했습니다. 김 목사는 뉴욕에 성령의 불길이 강하게 일어나도록 임직자와 교인들과 함께 힘을 보태 열심히 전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재열 목사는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을 인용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란 제목의 설교를 통해 일꾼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야 하고 칭찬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축복했습니다. 이날 대뉴욕지구 한인교회 협의회 회장 문석호 목사, 한국교회연합 증경 대표회장이며 영안교회 담임 양병희 목사가 축사했고 뉴욕교회협의회 증경회장 양민성 목사가 권면했습니다. 앞으로 뉴욕시 학생들은 학교에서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2일 보다 많이 학생들이 신속하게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공립학교에 이동식 백신 접종소를 운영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시는 오는 4일부터 브롱스에 위치한 4개 학교에 이동식 백신 접종소를 운영하는 것으로 시작해 수주 내로 5개 borough 공립학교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보다 많은 공립학교에 이동식 백신 접종소를 설치하기 위해 현재 뉴욕시 교사노조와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의 이번 조치는 9월 가을학기 완전 대면 수업 계획을 앞두고 학생들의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한편 뉴욕시에 따르면 시내 12살에서 17살 학생들의 11만 8천 명이 현재까지 최소 한 차례 백신을 접종받아 23%의 접종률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해당 연령대의 전국 평균 백신 접종률 22%보다 높은 것입니다. 맨하탄 펜스테이션과 롱아일랜드 몬탁을 잇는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캐논볼 급행열차 운행이 재개됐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LIRR은 지난달 28일 오후 4시 6분 펜스테이션발 캐논볼 열차 운행을 통해 팬데믹으로 중단했던 운행을 1년여 만에 재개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4시 6분에 운행되는 캐논볼 열차는 펜스테이션을 출발해 웨스트 햄튼역에 정차하며 사우스 햄튼, 브리지 햄튼과 이스트 햄튼역을 지나 마지막 종착역인 몽탁까지 운행됩니다. 총 소요시간은 2시간 42분으로 일반 완행열차보다 45분가량 시간이 단축됩니다. 맨하탄으로 돌아오는 급행열차는 토요일, 일요일 오후 11시 57분 스피옹크 역에서 출발합니다. 몽탁행 캐논볼 열차 편도 운임은 22불 25전이며 이틱스 모바일 앱이나 펜스테이션 매표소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CBSN 종합뉴스 지금까지 제작 김기훈, 진행의 문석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